도아한테 카톡 해야겠다. 아, 보톡 해야겠다. 야, 야, 오빠 방송 중이야.
아, 아, 오빠, 나 진짜, 나 돈 있다. 돈 그 때문에 그런 거 아니다.
안다, 그런 거 알지, 오빠. 오빠 아는데 오빠는 네 생일인 건 낮에 알고 있었거든, 카카오톡 친구에 떠서. 근데 오빠는 나중에 그거를 니한테 따로 나는 방송 말고 물어볼라 하다가 방송 끝나고 나는 현실성 있게 나는 도아한테 그냥 풍으로 주면 어차피 막 수수료 떼고 아까우니까 나는 얘 필요한 거 살 수 있게 현금으로 하겠다, 나는 그랬거든.
응.
나는 진짜 너 몰라서 그런 거 아니었어. 오빠 방송할 때부터 알고 있었어, 도아야.
아, 근데 오빠 방송 민폐 가게 해서 미안하다.
아이, 무슨 민폐야. 서운할 수 있지. 니는 좀 약간 그런 거잖아. 주변에 친한 오빠들이나 동생들이나 친구들이 있으면은 좀 약간 생일인데 그래도 축하한단 이런 한마디라도 해주면 되는데 그게 없어서 좀 서운해서 울었던 거 아니야?
어, 아니, 배달의 민족 사람들한테는 생일 축하한다 받았는데, 정작 진짜 친한 애들한테 아무도 못 받으니까. 어,
배달의 민, <laughs> 배달의 민족에서 어...
어, 배달의 민족에서 생일 축하한다는데.
어...
오빠, 알겠다, 오빠 고맙다, 미안하다.
아이, 미안할 거 없어, 도아야. 맛있는 거 사 먹고 해라. 다음에는 오빠가 무조건 씨 열두 시 땡하면 바로 해피게이.
<laughs> 어,
알았지? 어, 울지 말고 생일 축하해.
응, 고마워.
야, 근데 배달의 민족 말고 뭐 요기요랑 배달통은 생일 축하한단 말 안 하더나?
<laughs> 배달의 민족만 하더라.
배민만 쓰는 갑네.
어,
야, 다른 것도 쓰고 해라, 생일 축하 많이 받으려면은.
알았다.
알았다이.
어.
응.
A few moments later.
아, 얘들아.
도아 오늘 머리 귀엽게 했네.
근데 선물 주정식 갑시다.
준비한 건 없고.
맞다, 그냥 그냥 소소하게.
아, 그냥 어.
뭔데?
얘 표정 존나 미안해하는 거야.
들고 온나?
어, 별건 아니다.
별거 아니다. 일단 누나 누나보다 조금 덜 못생긴 꽃 사왔다.
어. 어. 잠깐만, 또 안 누나. 너 착각했네.
아, 도아 누나인 줄 알았는데.
어, 어.
야, 미안하다.
뭐가 미안하나 누나.
아, 괜히 내가 오버해가지고 히스테리 부려서 오버해서 울어서 그렇다.
우리가 미안하지 누나. 난 너 전화 안 받았을 때 새끼 손에 잘라 누나 집으로 보내놨겠다.
아니,
누나, 내 생일 선물.
뭔데?
아, 한번 열어봐라.
그래, 별거 아니다.
아니, 생일 선물까지 왜 샀냐고.
됐다 됐다.
아이,
어.
아야, 너네 너무 고맙다.
어, 아, 당연하지.
선물 다 했니?
뭔데?
누나 딱 좋아하는 건 누나 없는 거지?
아,
어!
아,
여전히 많이 쓴다 하더라 이거.
진짜가?
그래.
아, 그리고 또,
아.
야.
아, 축하합니다.
왜 근데 총각 서른한 개고?
축하합니다. 도아 누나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왜 서른한 살이고? 도아 서른 살인데?
도아 누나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합니다.
따라따라딴.
따다딴 땅.
근데 왜 서른한 개지?
여자 나이 민감한데.
누나!
아?
케이크도 사왔다 이가.
합니다.
축하합니다.
<laughs> 이 새끼들, 강대 새끼들.
축하합니다. 도아 누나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laughs>
사이다님 감사합니다.
아이, 그러게 뭐가 중요하나 누나. 누나
잠깐만, 뭐 세야. 야.
태아가 누구야?
무슨 누구더라? 아! 아, 유튜브 구독자 삼만!
음, 아 됐어 됐어 됐어
아, 아, 그 자스!
이
됐어.
잘 알지, 그 자스.
새끼, 이 새끼 미친네.
옐로우 카드 꺼지라 그래. 어, 어, 어.
어, 어,
이 새끼 미친네.
아 진짜로.
아, 이 새끼가.
노래이, 노래야, 노래.
음, 아 누나
어.
어, 오, 까불어.
진짜 우리가 와서 좋아?
어, 오빠.
어, 도아야. 다름이 아니라 그 봉도포차 아까 비제이 사십 명 얘기 하더나 봉준이가 그 들어갈 수는 없을 것 같고 그냥 앞에서 대기하고만 있어. 나는 들어갈지는 안 들어갈지는 모르겠는데.
아니 근데 누나, 응? 이 새끼 걸러.
아, 저 너무 힘, 저 너무 힘들었잖아요, 봉준 씨.
내 간제비 중에서도 이런 간제비가 없어.
<laughs> 아, 봉준 씨.
아니 세야 씨, 야, 그 밥 야무지게 시켰는데 열로 어디서?
네. 아, 가도 됩니까?
아, 당연하죠.
아, 어, 그러면 가겠습니다.
밥 안 먹었죠?
예.
한 시간 전에 내가 밥 먹은 거 바, 봤는데 내가 질문한 건데 밥 안 먹었어. 찌개 같은 새끼 진짜.
아, 잠깐만요.
와,
아, 저 아까 전에 칼로바이 먹어가지고 한번 싹 빼고 나니까 배고프네.
내가 십 분 전에 너 술 먹방하고 있는 거 봤는데 야?
아, 술 먹방이 아니라 맥주 한 캔 먹었어요. 아까 대하구이에다가.
택시 타고 오세요. 괜히 운전하지 말고.
아, 그, 저, 그 카니발 타고 가면 되니까. 그러면 에피타이저 먹으러 갈게요.
예, 예, 주소, 주소 찍어드릴게요.
예.
A few moments later.
누나 빨리 먹어.
누나, 뭐, 이거 밥이 끝이가, 이제. 이거 끝이에요, 형님?
이게 끝이야? 빨리 먹어 누나.
누나 먹어라.
고맙습니다.
어, 세야씨, 어!
어, 아,
아, 자리가 비쳤길래 뜬 줄 알았더니
어,
아,
왔지.
어이구.
야.
잠깐만요.
어,
의자도 없네요.
아, 어, 의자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의자 있다.
어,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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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 이거를 이렇게 당기면 돼, 이렇게.
아.
미역국 먹었나?
음,
어, 어.
세호 오빠 좀 땡기러 와.
야, 미역국 뭐야, 이거?
음, 누나 빨리 먹어.
아니,
아, 내 거 여기 있었네. 여기 국 말아보면 되겠네, 밥.
이거 내 거지.
그거 저, 우리 건데?
아. 어, 나 제가 좀
음.
의자.
약간 유튜브가 소형이 되고 나니까 약간 눈치 보이네.
아, 뭘 눈치야.
아, 뭔가 눈치 보게 되네.
어, 아니야.
어.
야, 방제 세야 넣지 마. 너라는 애들 천해 어차피 그.
아, 그러면 유튜브 올리는 거는 당신들 이름 적어도 되나요?
<laughs>
아, 되죠. 음.
음. 근데, 응?
십 년 동안 뭐 했어요? 십 년 동안.
그냥 집에만 있었어. 근데 유튜브 이제 뭐 할지 생각하고.
진짜야?
일단은 지금 현재는.
에세이. 닌 질문을 하면 좀 들어야지. 질문해놓고 밥을 처먹고 있네.
듣고 있잖아.
맞다. 그거는 맞다. 이거 새끼 좀 컸다 이기다.
뭐?
좀 크진 않지? 음.
도아도 이거 첫 끼지.
아니?
아이가 도아는 밥 먹었나? 아, 그래도 슬픈 와중에 밥은 잘 챙겨 먹네. 응?
안 먹고 슬펐거든.
형, 당신 오늘 복귀하지 않았어요?
응, 응, 응.
근데 바로 합방해버리네.
<laughs> 어.
야, 근데 케이크 와름, 와, 이거 과일 있는 걸 사왔노?
아이스크림 아이가 이거.
빵인데, 형님?
빵, 이거, 이것도 빵이라고.
행배야, 초코 케이크로 샀어야지.
아, 씨, 알았어.
초코 아니면 안 먹는데.
아, 치즈케이크 사든지.
맞지?
아,
그 생크림도 괜찮지 않나? 아이가.
과일 이런 거 먹으면 또 이제 또 그러니까.
과일 먹으면 건강해지잖아.
왜, 왜? <laughs>